Pass me that shield.
어, 라이프라인.
Healing up. Eyes are open though.
있다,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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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지금 쟤 한 명 기고 있거든?
응.
네가 조금 더 유리해.
어.
나 옆으로 돈다.
음. 한 명. 한 명 쓰러져 있었다. Kill 챔피언 처치.
걔 잡았어?
어, 챔피언 kill. 쓰러져 있다.
나 그럼 여기서 대기한다.
어.
대기함, 대기.
어, 위에. 발견. 이쪽.
Enemy over there. Reloading.
나
혹시 살아서 원쪽으로 갈 수 있냐?
Need to recharge my shield.
배터리 좀. 어?
Q나, Q는 Q 같은 거 써서 살아서 갈 수 있어?
어.
내가 그냥 링 안에서 잡을게.
Ring's not too far. forty-five left. I
야, 이 새끼 마.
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야,
씨발, 나 마스터야. 아!
야, 지금 안 돼!
I've been down.
안 돼.
Making contact with enemy.
Nice!
와!
와, 챔피언, 씨발.
마스티프!
마, 아, 진짜.
Here. Good choice.
내가 튕기니까 챔피언이라니.
아, 마스티프.
야, 심지어 그거를 마스티프 십팔 뎀 떴는데 잡았어, 씨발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와, 마스티프, 와. 마지막 한 발 빗나가는데 겨우겨우 잡았네.
이번엔 니 잘했네.
아, 스카우트 졸라.